이 환자에게 열이 있습니까? 이 고객은 삼십 세 이상입니까? 단순한 질문 하나가 갈림길이 되어 데이터를 나눕니다. 질문을 거듭하다 보면 복잡해 보이던 데이터도 명확하게 구분되죠. 이렇게 질문을 따라가며 답에 도달하는 방법이 바로 결정트리입니다. 마치 스무고개 놀이처럼 단계를 밟아 최종 답을 찾는 원리로 기계는 문제를 단순하고 직관적인 방식으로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 아이디어는 데이터 과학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데이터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고객 정보는 나이, 지역, 소득 수준이 뒤섞여 있었고 의학 데이터는 수많은 증상과 검사 결과가 얽혀 있었습니다. 금융거래도 정상이냐 사기냐 쉽게 구분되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직선 경계만 그을 수 있는 기존 모델로는 이 데이터 정글을 헤쳐나가기 어려웠습니다. 기계가 스스로 어떤 조건이 가장 유용한가를 선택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결정트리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결정트리는 데이터를 질문으로 나누며 학습합니다. 하나의 기준을 적용했을 때 불확실성이 얼마나 줄어드는지를 계산하고 그 차이를 정보 이득이라 부릅니다. 불확실성을 수치로 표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떤 알고리즘은 엔트로피를 기준으로 했고 또 다른 것은 지니 지수나 분산 감소를 활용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기준을 적용한 ID three, C four point five, CART 같은 알고리즘들이 등장하면서 결정트리는 점점 더 정교하고 강력한 도구로 발전했습니다. 결정트리는 다양한 분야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의학에서는 환자의 증상과 검사 결과를 입력해 질병 가능성을 예측했습니다. 금융권에서는 거래 데이터를 분석해 사기 여부를 판별했고 마케팅에서는 고객을 그룹별로 나누어 맞춤형 전략을 세웠습니다. 단순히 이 집단은 어떤 특성을 공유하는가를 찾는 데 최적이었죠. 더 나아가 목표 변수를 직접 예측하는 회귀 트리로 확장되며 주가나 매출, 의료 수치까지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현실 데이터 문제에서 트리는 놀라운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트리에도 심각한 한계가 있었습니다. 가지가 너무 깊어지면 학습 데이터에는 완벽히 맞지만 새로운 데이터에서는 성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과적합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데이터에 작은 변화가 생겨도 전혀 다른 트리가 만들어지는 불안정성도 문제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내는 가지치기, pruning 기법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트리를 여러 개 만들어 결합하면 약점이 보완될 수 있다는 통찰이 나오게 됩니다. 이 아이디어는 곧 거대한 도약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 개의 트리를 무작위로 만들어 결합하는 랜덤 포레스트, 약한 트리들을 순차적으로 보강해 성능을 끌어올린 boosting 기법이 등장한 것입니다. 단순한 질문과 대답의 구조였던 결정 트리는 이렇게 숲으로, 그리고 앙상블 학습으로 확장되며 오늘날에도 데이터 과학과 머신러닝의 핵심 알고리즘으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확률로 불확실성을 다루며 또 다른 길을 연 베이즈의 귀환을 살펴보겠습니다. AI Odyssey의 여정을 구독으로 함께 이어가 주세요.